리브가의 복음낭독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금요일, 연중 제십일 주간 금요일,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과 녹이 망가뜨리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거기에서는 좀도 녹도 망가뜨리지 못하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오지도 못하며 훔쳐가지도 못한다. 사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맑으면 온몸도 환하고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니 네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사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목소리로 사랑을 드리는 리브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